뭐야, 수수께 나보다 낫다고?
동밀로.
예?
아.
그러네. 와, 형 1tier 따이시다?
내가 구몬 선생님 느낌으로 너 다음에 너 나랑 한번 해봐. 내가 한번 피오랑 뭐가 다른지 내가 비교해줄게.
<laughs>
와, 오늘 승우씨 존나 단단하던데?
아이, 난 기절 안 한다니까 이제.
엄마 이거 기절을 하네.
야, 이거.
1층 온다 뒤에 하나.
얘 2층 가겠다.
1번 하나 뛰어온다 1번.
응?
2층 너가 가라, 승훈아.
내가 할게.
2층 겹쳤다 한다 캐리.
야, 주대야, 페카도방에 하나 내렸어.
내 쪽에 하나.
잡았어.
그리고 정문에 하나. 그 큰 문. 그 가운데 넓은데.
야, 지옥문. 그 새끼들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BJ다 BJ.
라스트.
어디야?
여기 가운데.
가운데 컷.
어이,
나이스!
씨. 샷샷샷.
성공도 하는 사람.
나 동황 바로 넣으러 갈게.
아, 쪼형은 근데 쪼형은 날 보고 공부할 게 아니라 다른 사람 거 보고 공부해야 될 것 같은데? 형은 내 밸런스가 될 일이 없지 않을까?
어이구, 올다이 직전. 어이구, 올다이.
올다이 직도
아이고 또요.
어이구.
그냥 기울어진 운동장이다?
아, 나 급해.
<laughs> 뭐, 이씨 나중에 새끼야. 여기서 주두 뽑는
시형이 참 잘해 게임을.
게 맞지. 주두는 주인공이 되고 싶지 않은 사람이거든.
<laughs>
나는 주인공 그런 거 안 원해. 이기면 장땡이지.
그냥 약간 <laughs> 주두는 옆에서 약간 어시스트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 뽑아줬지. 이거는 그런 사람 뽑는 게 맞아. 세 번째 자리는.
야, 사람 성향까지 체크한 다음에 하는 거야?
그치?
오하영이 만약에 두 번째였으면, 그러니까 만약에 2tier 자리였으면 오하영 뽑았지. 주인공을 뽑긴 해야 됐어. 유지가 사람 볼 줄 모른다. 유지가.
형
살아.
아, 이거 피 감고 가자 그냥.
이거
어.
다리 밑으로 가자.
그 앞에 꽉 막혀 있거든? 웨이로 그냥 이렇게 다리로 가자.
다리 밑으로 가자. 어.
질러서. 다리 내가 한번 쭉 지나갈게. 우리 팀 앞에서 생각해봐.
우리 앞에 오세요.
다리에 차 박혀있다. 차 있다. 나무로 봤어.
둘.
나오로 봐. 통화하는 거
기자. 뛰어.
각 나온다.
닦아.
연막 가, 연막 바로 가.
나 이거 오른쪽 애들 봐줄 테니까. 야, 오른쪽도 내려오거든?
봉투 먹고.
나 안전해. 두 명 있다, 두 명. 폭가로 가볼게. 뒤에 나와 있지, 얘네.
뒤에들.
어, 뒤에, 다 뒤에 있어, 다 뒤에.
봐줘, 퍼져봐. 그대야.
보는 중.
자, 뒷각 조심해라.
동황 내 반대편 봐.
너 오면 같이 갈게, 이거.
오케이.
왔어.
거기다 말해.
간다. 고. 하나, 둘.
나 터치 좀, 동황.
오케이, 내가 터치해줄게. 연막 필요해?
다시 해봐.
아니야, 연막 안 까도 돼.
왼쪽 차디 하나 더.
나 하나 더 깊게 넣었어. 집 아직 싸우고 있다.
그걸 우리 팀 포탑해줘.
정리하고 끝났다.
그래, 맞아.
1번 하기 싸운다.
싸우는데 1번.
힐 먹어봐.
분홍색 옷, 개피, 분홍색 개피.
저거.
그자. 그, 보러서 봤어?
분홍색 끝. 인원 4명 남았어요.
와우서클 뛰어온다, 오른쪽. 기고 있으면 안 보인다.
위에 있다, 지금 2명, 최소 둘. 내려가 기절.
야, 둘.
하나 들어갔다. 하나 더.
아, 아니구나.
1번 뒤.
떨어졌어.
하나 기절.
살린 거 같기도 하고, 아니면 하나 더 있는 거 같기도 하고, 그냥. 아, 다른 팀.
와, 안에 라스트, 집안 라스트.
집에 있네.
뭐, 폭 뭐야?
집뒤, 내꺼, 폭 내꺼, 미안. 잘못 던졌다.
나와서 나이스. 샷샷샷.
동아 몸빵 좋았다.
날 그렇게 사용해줘.
마 있어도 먹여주는구나 차승훈.
<coughs> 아니야, 치킨만 먹으면 돼. 이거 뭐 굳이 안 나대면 돼. 안 나대면. 1tier 바꾸자 그러면 나는 우리 팀한테 마음 아파서 안 되는데. 이거 쪽 내줘 이 판하고.
아, 너무 좋은데요.
좋습니다.
1tier 차이 또 로키 자존심 상해.
아, 이거 로키 요새 좀 이겼다고 가티어한테 갑자기 머리를 박네.
그러면 안 돼.
<laughs>
<laughs> 꺼드럭거리네 이 새끼가. 1번 담벼락. 딱 각 정면 1번 딱 1번 담벼락했어.
아.
우리 왼쪽으로 박을게.
아니.
그죠? 아 오른쪽 뛴다.
예예.
아 오른쪽으로 박을게.
오른쪽으로 간다.
오른쪽으로 박을게.
차 밀어 넣는다 난.
반대쪽 쪽.
뒤로 빠진다. 마녀집까지 빠졌어.
그죠 그죠. 이거 잡고 빨리 빠져나가자. 이거 주변에 있겠다.
어?
야야야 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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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기비 1번.
이 차 뒤에 있는 거야?
아니야 1번 1번 따기비 사이.
확인. 너 내가 야, 니 의식한다 승훈아.
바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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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드.
니 의식한다.
있어.
아이고.
끝.
근데 하이드 3명 받고 있네 이런 씨.
이거, 여기 앞집에 3번 지붕에 있고, 차고집에도 보였어.
한번 지붕?
1층 집 옥상?
차고국수 싸둘래?
아, 1층 쪽 옥상에 있었어. 1층 쪽 옥상.
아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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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고 차고 1층 하느라 차고 1층 밖에 하느라 차 빠지는 거 하나 있다.
1층 집 옥상 내려갔어. 확인.
그죠?
내 차나 빠진다. 어, 내 쪽으로 빠진다.
한 대야? 한 대? 두 대?
아, 빠진 거 도와주러 갈게.
첫 번째 사이.
아, 파란 컨택 확인했어.
2번 나무 쪽.
중앙
잡았어.
이거.
동아야 남쪽 가지 와봐. 내 쪽으로 와봐. 남쪽 위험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차 나온다. 동아 쪽으로. 내 손 한 대.
내가 끌고 갈 생각할게.
한 명. 라인.
동아 쫓아가줄게. 동아 앞에 세운다.
세운다. 동아 세운다.
내가 세웠어.
잡았어, 바로 컷. 오, 씨, 엠파 너무 사기 아니야, 이거?
와.
와, 둘 다 피가 왜 저래?
1번에도 사람 있고 1번에서 2명 이상. 1번 밀래? 밑으로 남쪽으로 해서? 노란선 1번 밀자.
일단 붙을게 하자, 저쪽으로.
집이랑 다른 팀 같아. 야 빨리 뒤 찾았다.
나 밖에.
1번 1번 아토카에서 들어왔다. 1번 람보 뒷바퀴
확인, 확인. 올라간다.
나 그쪽부터
돌려봐.
1번 집 라인으로.
할게, 그거부터 할게.
바퀴 돌려봐.
돌려볼게. 돌렸어, 돌렸어.
하나 계절 내리막 계절.
셋 타 있다, 셋.
어이구야.
1번 하러 가자. 1번 하러 가자.
나이스.
파밍하지 말고 가자 바로.
서클 바뀌었고.
1번하고 오른쪽으로 갈까?
그 비행장 살렸다.
노란선으로. 아 오른쪽 크게 갈 거야. 집이랑 다른 팀일 거야.
3층 집 있고.
집이랑 다른 팀이야. 능선이랑 내가 알기론. 주대 포토 빠져봐. 야, 1번 내려온다. 주다가 내려왔다 아까.
확인했어. 포토 봐줄게.
승훈아, 내가 지나가줄게. 너 세워봐. 야, 그 살아나야 떨어진다, 승훈아.
바로 앞에 발소리 있어, 1번.
뛴다.
너네 바로 앞에
기절.
하나 더
없어?
그렇지.
밖에 뺏을란다.
오른쪽에 총소리 나왔어, 오른쪽.
이쪽으로.
오른쪽 멀리.
오른쪽 총소리 있다.
1번 쪽 밀자, 1번 쪽. 집안에 있는 것 같은데? 집으로 와봐.
엠바 판자 같은데.
집안에 없나?
판사 조심.
여기 집 말고 2번 판자였어. 이 집엔
밖에 나와야 돼, 밖에 나와야 돼, 둘.
2번 판자 뛰어가는 거 있다.
밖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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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서.
왼
오른쪽 오른쪽 갈게. 밀어봐. 밖에서 둘 더.
아, 나 어떻게.
하나 필이야.
필 기절.
그리고 집안에 하나, 집안에 하나.
집안에 투척 넣을게. 투척 넣는다.
집안에 필이고.
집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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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나 폭 나왔어, 폭 나왔어.
야, 3층 집 다른 팀 있다. 야, 3층 또랑 3층, 3층.
폭 나왔어, 폭 나왔다.
나 들어갈게.
어야,
3층 집.
괜찮아, 괜찮아.
난 죽었어.
나올라 한다.
주유소 있는 거 조심해봐, 하이드.
주유소 없어, 없어.
야, 얘네 지른다.
이거, 어머야.
조심해봐. 중앙 지른다. 조심해봐.
이번 터뜨릴게.
부가티 2명. 부가티 2명이야. 뒤에 레토나 이제 나오고.
부가티 언덕으로 내려간다.
레토 내려간다.
도로가.
레토나 바퀴 돌렸어. 2명 사이 있는 거. 내 앞에. 2번 조심해. 2번.
하나 죽였고.
2번.
얘 가는 거 그냥 보낼게.
야, 2번 양각만 한다.
야, 2번 잡아, 2번 잡아.
2번 하나 기절했다. 그 다시야 기절이야.
바이필, 바이필.
나 아빠 간다.
연막 들어갔다.
1번, 1번, 1번 바이. 폭 가봐, 1번 가서 주대, 1번 가서 폭 가봐.
총알 없다.
얘 다시 타는 소리. 다시 탔다. 차고 내려갔어.
케어 아예 안 된다.
위에 연막이 남아있는 거 몰라?
가만히 없는 것 같은데?
경박, 야, 얘들아 경박사 뜬다.
죽였어.
아, 죽어 끝났다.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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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대 1번.
형 여기 남아, 남아, 1번 남아. 나 왼각 가서 해줄게.
말이 안 돼.
주유소 왜요?
주유소에 둘 있어.
연막 형이지?
그만 낼 거야.
주유소 한번 맞긴 해야겠다. 야, 거기 급해?
안 급해.
노노노노노.
1번 양각 아니냐, 주대야?
우리 주유소 막는다 그러면.
양각 잡았어, 잡았어, 왔어. 기절. 형이 개판이다, 이거.
7번 할게.
야, 이거 보고 있어봐.
원집 개판이다.
16 둘기절.
고래도 또 고래도.
확인했어, 확인.
여기 세운다.
무리 안 해도 된다. 푸시한다, 왼쪽에서.
우리 안 할 거야, 우리 안 할 거야.
오토바이 여기 바위 뒤둘, 3번 둘. 제 양각이다.
왼쪽 위에 찍힌다.
양각이야.
하야, 그자.
왼쪽이 바위 기절이야.
바사, 바사, 바사.
다시 사람 없어 저거.
바위디, 쌍둥이 바위디, 3번 쪽.
다시 나간다, 1번. 1번, 1번 나가는 거 필이야.
지금 3번 핑.
나가서 1번, 1번 다시야. 지른다.
바뀌겠어. 뒷바뀌겠어.
구덩이 있다는 구덩이.
구덩이랑 3번 바위디.
차로 좀 해봐.
나 뛰어가는 쪽. 야, 차까지 왔다, 차까지.
차디, 차디. 차디 기절, 차디 기절.
구덩이, 라스트 구덩이. 네.
시체 먹는 것마다 다 엠빠고 씨.
와, 근데 이제는 구탄 수급이 제일 쉽네.
구터스급이 존나 쉽네.
야, 이게 GK를 딱 이런 느낌으로 하겠구나. 이야, 막 이 새끼들 재밌는 거 지들끼리만 하고 있었네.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는 거지, 편하게 그냥.
<laughs> 동아 형은 이게 살리고 이게 살아만 있는 걸로 <laughs> 재밌나 보네 배우가.
야, 근데 배그는 그냥 재밌다 이거. 야, 구경해도 재밌어. 아니, 보면 킬로가 갑자기 오다다다닥 오다다닥.
<laughs>
그래, 그렇게 죽이는 와중에 기절을 안 해, 애들이.
우리 첫판 미끄러진 거 아니면 싹 다 연치네.
이게 저 따라가는 입장에서 상대편 시야 안 미끄러지면 숨통 쪼이거든요.
11점이 끝나네. 3kill 치킨함 그냥. 아휴, 로키는 플레이 스타일 바꿔야 돼. 뭐 맨날 태민이랑 같은 일 할 것도 아니고. 사람마다 본연의 템포가 있는 건데. 아, 왔어 로키야? 천천히 해, 천천히. 너무 급하다 게임하는데.
와, 로키 또 죽었어 혼자?
아, 한번 올다이 해달라고? 올다이도 못 따라가. 그냥 끝내자. 끝내고 판 새로 짜. 그냥 그게 맞잖아.
아, 끝내요. 너 그냥 배그 공부하고 와.
아, 어디.
<laughs>
<laughs>
<laughs> 아 맞긴 해.
야, 동화형보다 순수킬 낫네.
씨발 이긴 팀이니까.
그리고 심지어 동밀로.
뭐야, 수수께 나보다 낫다고? 예?
아,
그러네. 와, 형 1tier 따이시다?
내가 구몬 선생님 느낌으로 너 다음에 너 나랑 한번 해봐. 내가 한번 피오랑 뭐가 다른지 내가 비교해줄게.
<laughs> 좀 공격적이지 않을까 로키는? 오히려?
아니 근데 또 단단하게 하는데 뭐 미끄러졌나 보지. 원래 잘하는데 쟤.
아니야, 너가 고티어들끼리만 하는 거 본 거 아니야?
아니 난 같이 했으니까.
아,
한척까지 챙겨야 돼. 좀 늦는다 나.
천천히 해. 발소리
그냥 간다?
놓고. 아, 걸렸을 수도 있어.
먹고 가.
친구 살아난 거 내려올 수도 있다.
오케이.
괜찮아 이거.
그냥 갈게.
야, 고차 탔다.
도영이 차 탈 준비.
오케이.
얘 나간다. 오른쪽 정문으로, 정문으로.
정문 다시야.
이번
오케이.
돈 박사. 몇 명 중에 더 봐볼래 좀?
몇 번인데?
어디로?
몰라.
17번, 17번.
바로 앞에 오였다. 바로 앞에 집 창고 들어왔다.
7번?
3번.
오케이, 오케이.
기다리고. 불 살렸을 수도 있어 이거.
17번 하나 죽어서 하나.
여기 뒤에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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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하나 나왔어.
기다려. 라스트라 살아난 거.
왼쪽 도로 차 2번.
뭐하러 가자?
오른쪽으로 쭉 간다. 차 한 대.
1번.
2번 2번 1번. 왼쪽 집에도 사람 있는 것 같아.
어, 있다 있다 있다. 집에 있다. 같은 팀이다 이거. 밖에 쓸게.
왜 쏘는 거야? 집 할 거야?
집 받아 이거. 차부터 할게, 차부터.
집에 하나 있다. 2번 집. 다음 사이가.
야, 사이가 사이가 사이가.
사이가 잡았어.
1번 집 능선 하나, 1번 능선, 1번 집 하나 2층.
난 차 그냥 따라다니면서 싸우지 않을게. 야, 능선.
2번 다음 하나.
야, 능선에 사람 존나 많아. 능선에 사람 존나 많아.
빼봐, 한칸 빼봐. 1번 차 있고 1번 차.
밖으로 했다. 걔 바깥으로 뛰어내렸어.
2번.
옆에 1층 집으로.
공항에 보러 간다 걔. 1번 바위 기절.
연만에
대한민국 끝이야. 왜 동해 보러 갔다 1번. 동해 보러 갔다 1번.
오케이.
못 봐도 동아요? 거기 있지 말고.
형, 내 쪽으로 밖으로 쳐도 돼.
빨리 수 있어, 빨리 수 있어.
내 쪽으로 밖으로 쳐도 돼.
아니야, 나 안전해.
앉아. 우리 팀이 능선에서 졸고 있어서.
1번 차. 두 대 올라와봐, 올라와봐. 위에 정리하자. 4번 둘, 1번 둘이야.
어.
주장 그거 있다? 아니, 동아형 앞에?
오케이.
들어왔다.
나 쏜다, 다 빼라.
이제 오른쪽에 볼래? 오른쪽 능선으로. 1번, 1번, 1번 볼래, 1번.
능선이로 가줄게, 능선이로 가줄게.
아까 뒤로 빠졌는데. 나 집에서 혼자 버틸게.
나 힐
뒤에 해줘요.
아, 그 앞에 차 있어?
좀요.
아니야, 내 쪽 안 해줘도 돼요. 버틸 수 있어, 혼자.
1번 뒤, 1번 바위 뒤. 1번 하나 왼쪽 바위.
집 다 킬이야, 일단.
바이디, 바이디, 3번 바이디 있어.
아, 블루 들어왔다. 뒤로 뺄게. 자, 블루 때 치면 안 돼.
멀리서 소음기 쏘는 것도 있는데?
4번 기절, 4번 기절, 3번 기절이야.
아, 하긴, 하긴, 하긴. 그럼, 가보자.
아, 그럼 4번 쪽에 있어, 4번 소음기.
둘이야, 둘, 둘.
어?
1번에 하나 더 있어, 1번에.
세게? 나 이거 지난 나갈게, 그냥. 세게 하자.
1번부터 해봐, 1번부터.
야. 연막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1번 능선 뒤라 오른쪽 다 쳐넘어.
넘겨봐요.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내 쪽 차 타고 내려간다.
같은 팀, 같은 팀, 같은 팀. 라스트, 라스트. 같은 팀이야, 라스트.
내 쪽은
아, 뺄게, 뺄게. 지금 나오는 거 맞죠?
여기 집 조금.
자, 왼쪽 밖에, 왼쪽 담벼락 1번.
피할 수 있어?
아, 찍을 수 있어.
박아버리게 그냥. 하나 남았으니까. 형, 저 1번 담벼락이래.
응.
받고 내려줄게요.
아닌가?
폭 간다.
아, 있다, 있다, 있다.
폭 타고 있다.
가자, 가자, 가자.
어? 어디서 나 쐈는데?
1번 능선이야, 우리 쏘는 거.
여기
1번, 1번, 1번.
집에서 쏘네.
수류탄 안 본다.
야.
집에서 쏜다, 쏘나.
1번 능선 있어. 1번 능선 밀자. 둘. 1번에 셋? 내 쪽으로 넘어온 거 하나 있었다?
1발 셋, 오케이.
야.
아, 1번 나무다.
간다.
넘어온 거 없어?
아,
1번 나무에 둘 위에 하나.
확인했어. 야, 세게 해, 우리 팀.
뛰어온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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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온다.
아, 세게 갈게, 세게 갈게.
나도 세 할게.
이제 다시 탔다, 다시 탔다.
하나 다시야.
1번 타고 내려온다.
너무 하나 더. 돌기 전에 너.
다시 올라가는 거 다시 탔다, 다시.
라스트 가자, 라스트 다시야.
가게. 가서. 둘일 수도 있다. 빠지자. 빠져, 빠져, 빠져,
여기
이거 뭐
빠져.
싸운다.
뛰어오는 건 안 보인다.
여기 2번 쪽 싸운다. 남쪽 쓸 땅 없잖아.
2번 하러 가자.
2번 쪽 가야 돼, 이거.
2번 하러 가자, 2번 하러.
저기가 19번이랑 25번.
능선에 있는 것 같아, 1번 쪽.
완전 위에 능선.
하나 더 넘겨봐. 한 번 더 넘겨, 넘겨. 더 넘겨, 더 넘겨. 야, 연막! 바로 아래. 사는 거 몰라? 밟아볼게, 그냥.
아, 오른쪽 집 나오는 거 볼게. 오른쪽에서
야, 있다, 있다, 있다,
아,
연막에서 차
있다.
있다, 있다, 있다!
나온다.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사운드 있어.
야, 차.
연막 아래, 연막 아래, 연막 아래, 연막 아래, 연막 아래.
2번, 2번.
25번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연막 아래.
연막안에 밀게, 연막안에 밀게.
연막 라스트 하나야.
우측 본다, 우측.
쳤어, 쳤어.
내 오른쪽 차.
끝, 끝, 끝.
어.
1번 쪽에 있고, 지른 거.
자, 차 2번으로 갔어. 뒤에 있던 애들.
아웃스코 조심해, 그래도. 자기가 맞을만해.
뭐야, 캠프 기절. 바로 앞에 연막.
아, 1번 밀러가자. 기절 확.
3번.
야, 응급지혈 주사 써도 돼?
아.
안돼, 안돼.
다 써도 돼, 다 써도 돼.
다 써야 돼, 했나?
이거 아웃 서클 내가 봐줄게, 이거.
1번 밀자.
아웃 서클 보고 있다, 나.
희수도 와볼래? 폭 갈게.
나 그럼 좀 걸려.
폭 간다.
여기 나무 뒤에, 나무 뒤에, 나무 뒤에. 3번.
네.
3번, 3번.
가자, 가자.
끝, 끝, 끝.
1번, 1번도 넘어간 거 있다.
집 다 나와야 돼.
너 뒤에 단차, 형들 뒤에 단차.
주황색 다 나와야 돼. 여기 세웠다.
1번, 1번, 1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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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1번 필이 하나. 1, 2.
손 이각.
형들 3번, 3번도 있다.
2번 간다 각 안 열려. 1번부터 새끼자, 1번부터 얘들아.
2번 라인. 오케이.
1번 확인. 1번 있어.
1번 바이디.
얘네 2번까지 찍었다.
1번 바이디부터.
나까지 필요해, 거기?
길리, 길리.
나까지 필요해?
아, 아니, 필요 없어.
둘이야, 둘이야.
그래.
필요할 때 하나 더.
하나 더.
잡았어, 내가 살리면 돼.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이 꼭대기 바위 찍었다. 얘가 나 쏜 거야, 3번.
성아, 그냥 왼쪽 라인 먹어주는지. 저 왼쪽 라인.
알았어. 1번 조심해, 1번.
크게 가, 크게.
정말 매달린 거 안 보여. 그 바위 뒤면 몰라.
네?
있다.
여기 3번.
지금 방금 폭파.
네.
형 뒤에 돌리는 애 있어. 2번, 2번, 2번. 우리 왔던 길, 우리 왔던 길.
내 앞에 필.
이번에도, 이번에도, 이번에도.
우리 왔던 길 2번.
나 죽여놨어, 앞에 죽여놨어. 살아봐.
나 확실 안 나. 나 터치.
응지주야, 응지주.
지리네. 형 동아 형 살려야 돼.
동아야, 나 터치 좀.
지리네. 형 동아 형 살려야 돼.
동아야, 나 터치 좀.
주야 갈게, 기다려.
아, 오른쪽 하나 기절. 야, 1번, 2번 하나 기절이야.
21. 아, 그러면 오른쪽 둘에 카고 하나야.
라스트 하나야. 오른쪽 라스트 하나 가고 하나야.
지금 3번, 지금 3번. 3번도 있어.
차까지. 승아 니 앞으로. 4번이랑 차.
저거 바로 또 알죠?
밖에서 쓰린 것 같은데, 뒷바퀴?
차 탔어. 잡았고. 2번 쪽 나 어디에 카고 있어.
나 누를게.
자기장, 자기장.
라스트 남쪽일 거? 남쪽에 차 있었어.
얘 무조건 여기야. 카고 소리 이쪽에서 왔어.
1번 쪽이라는데, 1, 2번 쪽. 바위다, 바위.
바이드 같은데 바이드.
바이디, 바이디, 1번, 바이디.
죽여!
나이스.
나이스.
<coughs> 총 존나 잘 맞는다. 그냥 미친 듯이 잘 맞는다.
근데 오늘 그냥
세이브 존나 많이 하고.
그러니까 67대 1 게임 내에 기절을 안 해, 일단.
기절이 별로 없었어. 그래서 잘 된 것 같아. 기절이 없어가지고. 나를 누가 케어할 사람이 없었어.
아.
아이고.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집중해라.
이거
고생하셨습니다.
좀 정령이 오늘 주사위가 <laughs> 부서졌나? 6명이 다 1인 거 아니야 지금?
주사위 자체가 없어. 아, 오늘 너무 말려서 할 말이 없다.
이건 또 뭐야?
정령아 근데 그 함부로 같이 하는데 까불지는 마.
하나.
요즘 킬 좀 잘한다고 꺼들거리지 말자.
<laughs>
응?
네 형님.
응?
네 형님. 네 형님.
응?
네, 네, 즐거웠습니다 형님. 아, 역시 우리 형.
순서는 지키고 와. <laughs>
와, 오늘 승우씨 존나 단단하던데?
아이, 난 기절 안 한다니까 이제.
엄마 이거 기절을 하네?
있다, 있다. 낙으로 받았어.
둘,
낙으로 받았어.
기절, 뛰어, 뛰어.
뒷각 나온다. 뒷각.
닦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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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
맞아. 나이스. 빨리 빨리.
간다.
저기 있어,
아이고. 그 살아나야 떨어진다, 승훈아.
바로 앞에 다 터졌어, 1번.
있다. 너네
기절.
하나 필이야.
필 기절.
그리고 차 있는 거야. 야. 2번 조심해, 2번. 야, 볼게. 오른쪽에서
야, 있다, 있다, 있다,
아,
연막에서 차
있다.
있다, 있다.
나온다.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사운드 있어.
야, 차.
연말에.
3번, 3번.
맞아, 맞아. 아, 아니 필요 없어.
둘이야, 둘이야.
필요할 때.
이거 우리 왔던 길, 우리 왔던 길.
아, 내 앞에 필.
지리네. 형, 동아 형이 살려야 돼.
동아 형, 나 도와줘.
I'm here to take a stance. You cannot keep me down, take it from underground. I'm here to take a chance. Never down for the count, I'll go another round. Do you believe? Yes, I believe. I can achieve, I'll do it for me. I wanna be free, I have.